예.
근데 그게 이제 우리가 보통 찬바람을 많이 그냥 선풍기 켜고 자서 저지한테서는 그게 아니고 이제 찬 기운을 갑자기 이렇게 몸에 많이 쐬서 그래.
아, 예, 예. 아, 아,
근데 우리는 에어컨을 틀어놓고 자는 사람들이 거의 없는데 선풍기는 우리 틀어놓고 많이 자거든.
아, 아,
그냥 가족도 하니까. 그래서 선풍기는 이게 조절할 때 선풍기를 그냥 그나마 끌려면 시간 타임을 조절을 해놓고 얇게 틀어놓고 오시게 하면 사람이 어느 정도 잠들, 그러니까 한, 한
아이고 어떡한가 대맹생이 뱅뱅 돌아붙여 휘크니 돌아보는데 우다기.
아,
두 시간이라든지 한 시간에 거기 딱 맞춰놓고 딱 잠을 자게 되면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돌다가 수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꺼, 선풍기가 시간 되면 꺼지잖아.
어, 예,
그래서 이제 수면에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돼 잠은 괜찮은데 이게 시간 타임을 안 해놓고 그냥 자게 되면
약 육백 미터 앞 컨벤션 센터 네거리에서 시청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 말 그대로 이제 몸이 이제 누적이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이제 그 찬 기운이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몸에 들어가는 거지.
아하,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유도 혈액순환이 안 된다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그 전에 이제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은
예,
약 삼백 미터 앞 컨벤션 센터 네거리에서 시청 방면 좌회전입니다.
뭐 뇌출혈이나 심근경색이나 그런 것들이 한 번씩 왔다던가.
아하,
그래서 우리가 심근경색이나 동맥경화 같은 게 딱 오면 어느 정도 세월이 딱 지나면 이게 이제 후유증이, 그래서 심근경색 같은 사람은 동맥경화로 이어진다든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
동맥경화 이어진 사람은 심근경색으로 이어진다든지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하거든.
아,
그래서 만약에 거시기에서 동맥경화 온 사람들 같은 경우는 예전에 혹시 심근경색 같은 거 앓으신 적 있느냐고 그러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오신 사람이 많아.
음, 아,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이제 이렇게 오는 경우에 있지만 한번 이게 잘못된.